듣고 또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 또는 성도로서 귀한 삶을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안에 삼십일 절 말씀에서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네, 이 말씀을 우리가 이 전체적인 말씀 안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으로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이 본문 말씀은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 된 우리들에게, 우리를 성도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성도들에게 자유가 있지만 그 자유를 제한받을 수 있는 이런 상황도 있다, 그런 얘기예요. 아니, 그것은 좀, 좀 더 개인적인 면에서 이걸 적용을 시켜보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어, 믿지 아니하는 불신 영혼을 전도하기 위해서 또는 덕 있는 이런 삶을 그렇게 표출하기 위해서 내게 자유가 있지만 자유를 그냥 다 사용할 것이 아니고 어, 하나님의 영광과 어, 영혼을 전도하는 일을 위해서 어, 자유를 제한시킬 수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으로 우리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언제 어떤 목적을 위해 성도의 자유가 제한될 수 있을까라는 겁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는 이제 본문이 하나하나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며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또 짧은 영상이지만 나눔에 대해서 굉장히 큰 영향력을 펼치고 사는 교수님 한 분이 계십니다. 물론 그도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눔의 삶을 그가 한국에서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를 다니면서 그렇게 펼치는 아주 훌륭한 그리스도인의 한 사람입니다. 잠깐 이 영상을 보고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없으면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이웃을 대하라고 하는 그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이 이 시대에는 긍휼의 마음이 굉장히 쫄아들었어요. 그리고 굉장히 강팍하고 또 다르게 이야기하면 괴팍스럽고 어, 나중심이고, 그래서 너무 이기적인 일만 이렇게 팽배해져 가지고, 그래서 이웃이 없고 서로 라이벌이고 담이 형성되고, 그래서 삭막해지고 사람 사는 재미없는 이런 모습들이 세상에 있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로서 이것을 깬 자들이잖아요. 주께서 말씀하시고 내가 너에게 긍휼을 베푼 것처럼 너희들도 내 사랑을 받은 너희들도 긍휼을 베풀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실 이 삶의 모토를 가지게 되면은 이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것이 선행되고 바탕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혹은 살라, 이 말은 그냥 구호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마음속 내면에 내 형제와 이웃을 향한 이 긍휼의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게 주님 닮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뜻을 펼쳐갈 수 있는 이런 내용이 되는 것이죠. 교회 생활에 있어서 긍휼이 빠지면 그 뭐 교회 생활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교회 생활이 긍휼이 있어야 돼요. 어, 그래서 성도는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성도의 자유에 제한해야 하는 이런 부분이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시작하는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모든 것이 가능, 가하다 이거예요. 예, 가하지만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다. 여기서 말씀에 뭐예요? 가하다고 가한 대로 살 것이 아니고 유익하냐 유익하지 않느냐를 먼저 논하라는 얘기예요. 내가 그렇게 한다고 하는 것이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이게 결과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유익한 거냐. 물론 여기에서 유익한 것도 나에게는 유익하지만 내 주변에 유익하지 않고 아픔이 되고 상처가 되고 걸림돌이 되면 그건 아니란 얘기죠.
또 이어 말씀하시기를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유익하고 덕스러운 것이 되어야 되지, 그냥 할 수 있다고 혹은 가능하다고 그냥 내 방식대로 내 마음대로 하게 되면 그것이 유익도 안 되고 그리고 덕을 세우는 일도 아니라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는 것이고 성도로서 칭찬의 대상보다는 오히려 비판의 대상이 되는 이런 상황이 된다고 볼 수가 있지요. 로마서 십오 장 말씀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로마서 십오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 십오 장 일 절로 삼 절 같이 읽어봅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어, 거꾸로 삼 절부터 말씀을 보면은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지, 기쁘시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 예수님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고 결국 그 백성을 기쁘게 하기 위하여 고난의 길을 가셨어요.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거기서 사형을 당했어요. 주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결국 우리는 주님을 닮아야 할 자들인데 삼 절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신 것처럼 우리도 나를 기쁘게 하려 것이 아니고 나와 함께 지체로서 살아가는 이들을 기쁘게 하는 삶이어야 된다. 그런 일을 위해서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어야 되고 덕을 세우도록 해야 된다. 일 절에서는 믿음이 강한 자냐? 그러면 강하다고 하는 것으로 강한 논리만 펼치지 말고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해야 된다. 이게 믿음이 강한 자의 온전히 강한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변을 바라보고 주변을 생각할 수 있는 이 사람이 결국은 성숙한 사람이고 그리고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이고 이 사람이 진정으로 강한 사람이고 능력 있는 그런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자유가 타인에게 거치는 것이 될 때에는 그것은 제한이 돼야 된다. 남한테 걸림돌이 되는데도 내 자유야. 예? 그러고도 살면 안 되는. 뭐 내 맘이야. 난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뭐 하면서 어, 내 맘대로 하면 나와 함께 어, 가고 있는 이 지체들이 상처가 되고 그것이 걸림돌이 되고 주저앉고 시험 드는 일이 되면 그거는 안 된다. 그러니까 그런 자유라면 그것을 절제시켜라, 제한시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세주로 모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은 자신만을 위한 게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함께하는 자가 되었기 때문에 함께하는 자들을 생각할 수 있는 이런 은혜 속에 사는 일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어, 이처럼 성도의 자유와 어, 자유는 제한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는 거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자유는 제한이 돼야 된다. 그렇잖아요. 왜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고 또는 우리가 교회가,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볼 때 교회의 덕을 세우지 못하는 상황이 될까요? 그건 이미 앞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교회를 생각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지 않고 그냥 나만 생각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나 편하면 되고 내가 실리를 얻는 것이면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도 가리워지고 때때로 아니면 교회도 덕이 안 되고 욕을 먹는 거예요. 나 때문에. 그렇게 살고 있는 나 때문에 아, 저 사람 뭐 수원성심교회 다니는 사람 아니요? 아니, 수원성심교회는 도대체 어떻게 가르치길래 저래? 이렇게 되면은 교회가 덕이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가르친 적도 없죠. 그런데 내가 내 욕심대로 내 이기적으로 내 마음대로 행하니까 어, 결국 교회가 그냥 연대적인 책임으로 욕을 먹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것은 성도의 참 모습이 될 수가 없고 사탄의 이용물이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도가 지녀야 할 삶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의 초점이 모아져야 된다. 우리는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삶의 내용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내가 오늘도 하루를 살아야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름다운 말을 하고 덕망스러운 삶을 펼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그렇게 살면 이것이 교회의 유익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 위해서 자신의 그런 자유에 대해서 때에 따라서는 절제시킬 수 있는, 제한시킬 수 있는 이런 삶이어야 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동시에 불신자를 전도해서 구원받게 하기 위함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삼십삼 절에서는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바울 사도가 하고 있는 말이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아멘. 예. 불신자를 전도해서 구원받게 하기 위한 삶이기도 하다. 예수님도 많이 인용되지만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에서 어떻게 말씀하셨느냐 하면, 너희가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해서 너희 착한 행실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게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어, 너희의 착한 행실이 곧 그들에게 비춰지는 어떤 삶의 빛이 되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런 빛을 그들에게 비추어서 그들로 하여금 너희 착한 행실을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 주님이 산상보훈을 말씀하시면서 그것도 산상보훈 아주 초반에 말씀해 주신 그런 내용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도의 삶의 열매는 그러므로 삶 속에서 선한 행실 혹은 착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성도의 자유가 제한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비록 나에게 양심의 자유가 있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타인에게 혐오감을 주어서 하나님을 욕되게 한다든지 그를 절망시켜 하나님을 원망하게 만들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있다면 어, 나는 한 영혼을 또 망가뜨리는 이런 삶을 사는 그런 존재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 내 삶을 말씀에 순종시키고 그리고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고자 하는 이 삶의 내용이 결국 하나님 앞에 크게 영광을 돌리는 일이 될 것이고, 그리고 교회를 덕스러운 교회로 소개하는 것이고, 그것이 나 삶에는 장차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지는 큰 복을 받는 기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바울 사도는 두 번째로 무슨 말씀을 하냐면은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고 하십니다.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라고 말씀하며 뒷부분에 가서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고 말씀해 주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 거치는 자가 된다고 하는 것은 걸림돌이 된다라고 하는 어, 그런 얘기죠. 바울은 걸림돌이 되지 않기 위해서 이미 살펴보고 지나왔지만 앞에 그 팔 장 십삼 절로 가보십시오. 고린도전서 팔 장 십삼 절 말씀 보면 바울 사도가 거치는 자가 되지 않기 위하여 어떻게 입장을 표명하고 있는지 팔 장 십삼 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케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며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어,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은 고린도에는 신전이 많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 신전에 많은 제물들을 드리게 되고 제물로 드려졌던 고기들이 짐승들이죠. 이것이 다시 시장에 나오게 되고 판매되고 결국 신전에서 신에게 제물 드렸던 고기라 그런 얘기예요. 오늘 말씀에도 음식을 먹는 문제는 죄가 안 돼요. 그게 뭐 신전에 갖다 바쳐졌던 거 가지고 거기 뭐 귀신이 붙어가지고 잘못되고 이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받으면 문제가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 주신 식물이니까. 어, 그런, 그런 상황인데, 그런데 아직 믿음이 연약하고 또 그런 무슨 뭐 제사 음식 문제를 아직 뛰어넘지 못하고 있는 이런 이들이 있다든지, 그런다면 내가 내 자유인데 뭐 나는 그 문제 안 되는데 뭐 이러면서 어, 그걸 먹고 한다, 한다고 할 때 결국 넘어지는 자도 있을 수 있다. 만약 그런 일이라면 앞에 팔 장 십삼 절에서 이야기한 거, 그런 일이라면 나는 고기를 죽을 때까지 안 먹겠다. 그래서 그의 그들에게 있어 걸림돌이 되지 않게 하겠다. 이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습니다. 오늘 삼십이 절을 보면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어, 삼십 절부터 참여하면 어찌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여기 유대인이나 헬라인은 그 당시에 있어서 교회 밖에 있는 모든 이방 사람들을 지칭하고 있는 그런 말이죠. 그렇다면은 모든 사람에게 거치는 자가 되지 않도록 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는 사람들에게 걸림돌이 되는 삶을 살면 안 된다, 그런 얘기인 것이죠. 너하고 나는 다르다, 이런 태도를 가지고는 이웃의 영혼을 구원할 수가 없어요. 너하고 나하고 뭐 다른 점은 있지만은 그 다르다고 하는 것이 뭐예요? 상호 보완, 보완작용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내용으로 가야지, 다르기 때문에 틀리다, 이런 논리로 가버리게 되면은 어, 그하고 벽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은 우리가 취할 행동이 아니라 그런 얘기예요. 또 하나님의 교회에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고 그런, 교회 안에서도요, 교회 생활하면서도 어, 나만 내가 옳으면 그 옳다고 하는 것에 대하여 상대를 전혀 용납하지 않고 나의 옳음에 대해서만, 내 사상과 주관에 대해 옳음만 강조하다가 보면은 결국 어, 상대를 인정하지 않는 이런 상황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도 역시 교회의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진리와 비진리의 싸움에서는 절대로 어, 이건 뭐 어, 그냥 아, 그것도 인정해야 되고 그런 내용이 아닌 겁니다. 진리와 비진리의 싸움이 아닌 이런 내용을 가지고 그냥 자기의 주장만 펼치고 자기만 옳다고 하고 상대는 인정해주지 않고, 이런 논리는 결국 그 또한 교회에서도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걸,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 걸림돌이 되지 말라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적인 내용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는 겁니다. 이 내용은 하나님 제일주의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위해서 나의 삶을 거기에 모두 경건하게 드리는 이 삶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이야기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앞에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덕스러운 삶을 위하여 나의 삶을 나누고 드리는 내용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뭐 사람이 전체적으로 완벽할 수는 없지요. 근데 참 어떻게 보면은 열심도 있고 또 믿음도 있는 듯하고 나름대로 사랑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덕이 없는 분들이 있어요. 그 덕이 없는 것 때문에 그가 그렇게 열심 낸 거, 또 믿음으로 뭔가 한 것 같은 그런 일들, 덕이 없는 것 때문에 그냥 하루 한 번에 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참 이거는 어리석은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신앙생활에는 덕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신앙의 덕목 가운데 바로 그 덕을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도 베드로서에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덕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후덕한 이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먹는 일, 마시는 일, 무언 일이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것이 곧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고 하는 사랑의 대원칙적 결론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 대한 감사, 이웃에 대한 건덕을 먼저 생각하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는 이웃의 유익을 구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음, 내용이 되기도 합니다. 제가 앞에 기도드리기 전에 말씀은 한 군데 읽었는데 그게 로마서 십사 장 말씀입니다. 거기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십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아멘.
자, 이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먹는 것 마시는 것 그런 게 아니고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게 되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힘쓸 일은 이렇게 화평의 일을 힘써야 되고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을 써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분쟁하고 분열하는 곳에는 반드시 하나님과 이웃에게 거치는 사람이 거기에 있어요. 걸림돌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일들 때문에 분쟁과 또 여러 가지 서로 대치하는 이런 상태도 빚어지게 된다는 사실이죠. 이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가로막고 교회의 부흥을 방해하는 그런 요소가 되기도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처럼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갈 때 지체를 위해서, 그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이런 일을 위해서, 그리고 그들에게 덕을 전하는 이런 일을 위해서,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이런 일을 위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쪼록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또 타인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이런 삶을 우리가 늘 말씀 안에서 또 기도하면서 결단하고 결단한 이 삶을 삶으로 이행하는 삶의 능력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이런 은혜자로서 음, 앞으로의 삶 속에서 주님이 기뻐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우리 주변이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고 또한 우리들이 삶의 모델로서 이웃을 주께로 인도할 수 있는 이런 전도자요 은혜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